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유, 강강술래를 두 번이나 이렇게 멋지게 여러분들께 선보여드렸던 우리 서구 여성합창단과 소년소녀합창단의 멋진 무대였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자, 그리고 혹시나 우리 그 액운을 이제 좀 달집에 던지시기 위해서 준비하신 분들은 지금 중앙 우리 송도 달집 축제라고 편말이 붙어 있는 오른쪽에 오시면 저희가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다가 올려주시면 저희가 다 던져드릴 테니까 지금 이동하셔서 이쪽에 좀 모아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다 던져드릴 테니까요. 올해 뭐 나쁜 거, 예, 다 버리셔야죠. 지금 여기서, 그죠? 자, 그리고 소원도 비시면서 옆에 계신 분들께 덕담도 나누시는 시간 잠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 때문에 이게 안 된다. 이 말이 큼큼하냐.
자, 1차로 먼저 이렇게 액운을 저 우리 달집에게 던지기 위해 오신 분들께 요거. 네, 먼저 한번 던져드리겠습니다. 또 여기 모아놓으시면 저희가 다 해드릴 거예요. 네. 자, 송도 달집 축제 10년 동안 제가 진행 보면서 던지는 값을 주는 건 처음 받아봤습니다. 아, 던지면 던지는 값을 주는가 봐요. 오늘 처음 봤습니다. 어우, 7,000원 벌었습니다. 7,000원. 7,000원 벌었습니다. 7,000원. 아우, 커피 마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어머니, 아버님들. 아우, 꼭 돈 주신 분들은 대박 나실 거예요. 네. 너무 좋네요. 네. 아니, 안 주셔도 돼요. 네, 안 주셔도 돼요. 다 복 다 됩니다. 제가 그냥 농담을 한 이야기니까 안 주셔도. 아니, 나오지는 마세요. 어머니, 안전선 밖으로 가시고 우리 통제요원들에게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. 네. 중간에 모아놓으시면 여기 주세요. 저 앞으로. 네, 여기 오세요. 여기 저 앞으로. 자, 저한테 오시면 던지는 거 다 받아드릴 테니까 이쪽 오셔서 모아놓으세요. 네, 저희 안전요원들이 가지고 드릴 테니까, 자, 던질 거 필요하시면 이쪽에 놔두시면 돼요. 네.